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우리 예쁜이 고양이 초코를 소개하겠습니다. 초코야, 응? 인사해야지. 안녕하세요 해봐.
Be a good idea to eat the chocolate.
그래, 안녕하세요 해봐. 안녕하세요 해봐. 그 말없네. 잼잼잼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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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잼 아이고 잼잼잼잼 잼잼잼잼 아이고 신경을 안 쓰고 나를 무시하다니. 봐봐 초코. 잼잼잼잼 잼잼잼잼 잼잼잼잼잼잼 잼잼잼잼 잼잼잼잼. 아, 초코 안 일어나. 누나 심심하잖아.
How about a game?
깼으니까 일어나고 재밌는 거 누나랑 하자, 응? 으. 자, 계약서를 쓰자, 초코야. 계약서는 저리 가버려요. 잼, 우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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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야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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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재미없어? 아, 너를 위해 뭐를 만들어주고 싶은 느낌이 든다.
Um, they drink tea.
아, 미스터 첼로. 조금 심심해, 누나. 꾹꾹이 하는 거야? 하품, 꾹, 아우. 초코 아직도 졸려? 실컷 잤는데. 누나 하나도 안 졸려요. 눈 비비는 거야? 잼잼잼잼잼잼잼잼 잼잼잼잼 잼잼잼잼. 아, 잼잼잼잼 하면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요. 아직도 자꾸야? 자꾸야? 자꾸? 약? 누나 심심하다. 응? 초코 피부병 걸려가, 걸려가지고 오월 오일에 예방접종이, 아니, 아니, 예방접종이랑 피부병 약 받아올 건데, 어, 우리 초코 너무 잠만 자다가는 스트레스를 못 풀어. 잠만 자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잠보가 되지. 응? 스트레스 풀려고 막 꾹꾹이도 한번 하고 그래야지 좋지. 그래 안 그래 초코? 일어났으니까 제발 잼잼잼잼 잼잼잼잼 잼잼잼잼잼 잼잼잼 옆옆옆옆 누가 때리는 그 누구야? 아야, 아야, 아프다.
Has anyone seen the Queen?
누나 잡으려고 그래?
Very important thing.
잼잼잼잼잼잼잼잼. 아이고, 누나가 너 놀아주려고 했는데.
I need a special
넌 나를 무시하는 아기 고양이다.
I need her to read my shopping list.
너 이 개월 됐지, 지금? 근데, 음, 원래 아기 고양이들은 많이 잔데 너는 그래도 한 번도 안 깼어. 알았지? 넌 밤에도 자고 하루 종일 자, 오케이? 그러니까 제발 누나랑 잼잼잼잼 잼잼잼잼 놀이하자. 아직도 꾹, 꾹꾹해? 기분 좋아?
I can't do any of the things queens do.
오케이. 잼잼잼잼 잼잼잼잼. 지금 네 번이나 다섯 번 정도는 해줬는데 아우, 신경을 안 쓰다니 이런 나쁜 고양이. 잼잼잼잼잼잼잼잼.
Somebody to help.
응. 누나 시간이 다 간단 말이야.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. 봐봐. 벌써 이렇게 시간이 됐어. 으, 으 흔들려. 아, 이렇게 흔들릴 수가. 아구 좋고.
There.
닫고 싶어. 어구 어구.
Okay, princess. You and me the omelette ingredients, and I'll put them in.
나오자 초코야.
Sausages, a bag of licorice of salt,
Uh-huh.
닫고 싶어?
and thirty-three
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우리 고양이 예쁜이 초코.